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출애굽기 19장에 있는 말씀 두 절을 함께 나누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에 보면 5절 말씀이 조건절 말씀처럼 우리에게 들립니다. 너희들이 내 말을 지키면 그러면 너희가 내 소유가 되겠다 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선민으로 부르시는 그 순간부터 구약의 마지막까지 이 조건대로 살았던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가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늘 돌보셨습니다. 늘 그들을 품으셨고 용서가 필요할 땐 용서를, 그리고 회복이 필요할 때는 회복을 그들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쩌면 오늘 이 본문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던 이 조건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조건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가지고 계셨던 바람 그리고 꿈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꿈이 있었습니다. 비록 원망하고 불순종하고 불평하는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이 꿈을 가지고 계셨다는데 그 꿈이 과연 무엇일까가 그 뒤에 세 가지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는 내 소유가 되리라 라는 말씀인데요. 이 소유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스굴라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스굴라라는 단어는 그냥 단순히 소유라는 개념이 아니라 보물이라는 개념이고, 당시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왕이 왕만 가지고 있는 귀중한 보물을 이야기할 때 이 스굴라라고 하는 단어를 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가지고 계셨던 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물이 되기를, 보석 같은 존재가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격이 있고 그럴 만한 그릇이 되어서가 아니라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꿈과 바람이 그러셨다는 것이죠. 어쩌면 오늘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청취하고 계신 우리 모든 CTS 가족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꿈 또한, 그 비전 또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왕의 소중한 보물 스굴라와 같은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은 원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두 번째의 꿈은 바로 그들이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인가요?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그 중간에서 다리 역할을 하는 중보자의 역할을 하는 자들이 당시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제사장 나라가 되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알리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을 만약 오늘날의 말로 바꿔서 전한다고 한다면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꿈은 우리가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알리는 전도자의 삶을 살기를 주님은 원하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성탄절이 다가오는 시즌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복음을 전하기 좋은 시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사장 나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세 번째 마지막 꿈은 거룩한 백성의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별될 때에 하나님을 전할 수 있고, 우리가 모든 영역에서 세상과 다른 존재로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의 성품, 그 거룩하신 성품을 드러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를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바람이었습니다. 남은 2025년 주님을 닮은 자답게 거룩한 형상으로 각자의 삶 속에서 살아내는, 그래서 거룩한 백성의 삶의 모습을 지닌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